앉아봐. 남주야, 나 하고 싶은 거 있어.
뭐?
가위바위보에서 소원 들어주기.
그래?
일단은 알겠다.
일단은?
나한테도 여투다랑 A3 모두 소중하니까. 앞으로 선의 경쟁, 알지?
그래. 자, 그럼 우리 오랜만에 한번 모일까?
그래, A3 우정이 이렇게 쉽게 깨져서는 안 되지. 표정값이잖아. 내 말 잘 듣는 거.
어? 어? 우리 가서 놀게. 그래, 7번 친구끼리 이 정도는 해야지. 여긴 아닌 것 같아.
좋아한다고.
아, 미안.
다녀올게.
너 Y3 들어올래? 니 거울 안 보냐? 야, 나 정도면 괜찮지?
야, 울어? 얘 우나?
너 울어? 불쌍한 애 여주다. 너가 신데렐라라도 된 것 같았지? 근데 그거 알아, 수다야?
오히려 널 싫어하고 싶었으니까. 그런 나한테 넌 늘 진심이었잖아. 아무리 밀어내고 아무리 화를 내도 날 좋아해줬잖아.
아직 역할이 남아있으니까 다시 태어나는 거지.
백경 씨.
빈 페이지가 얼마 안 남았어. 이 세계가 곧 끝난다는 소리지. 작가가 슬슬 이 세계를 끝내려 할 거야.
이 세계 끝나면 저희는 어떻게 되는 거죠?